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오늘은 우리 민족 고유 명절 한가위 추석날이죠. 네, 온 가족이 한데 모여서 네, 풍성한 오곡백과와 차례를 지내고 어, 덕담을 나눈 날이죠. 네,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이제 모처럼 손자 손녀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공교롭게도 우리 누님 방송 때 꼭 추석날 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예. 어. 그래서 이게 추석날 꼭 만나니까 좋더라고요.
좋아요.
근데 먹을 것 좀 들고 올 줄 알았더니 오늘 그냥 왔어.
<laughs> 아유,
<laughs> 예. 하여튼 추석날이 하여튼 뭐 맛있는 거 많이 해서 좋아요. 음.
또 다 같이 모이니까 좋고요.
예, 예.
바쁘다고 전부 안 오다가 이날은 핑계 댈 수가 없으니까 다 모여요.
네. 그래. 옛날 코로나 때는 못 모였잖아요.
네.
예. 자, 이번에 모실 분 어떤 분이신가요?
네. 멀리 속초에서 오셨습니다. 육십구 년도 가지 말라고를 데뷔해서 노래하시다가 건강이 좋지 않으셔서 잠시 쉬다가 다시 시작하여 호랑나비를 부르고 계시는 분입니다. 신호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아주 모자와 예, 어, 선글라스가
어휴, 먼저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신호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우, 간단하게 오셨네요.
<laughs> 신호라는 이름이 예명입니까?
<laughs>
본명입니까?
예명이죠?
예.
그렇죠.
예, 제가 옛날에 처음에 가지 말라고 데뷔할 때 그 작곡하신 분이 그 또 저희 형님과 같이 만들어주신 이름이에요.
음,
예,
어.
신호.
예.
빨간 신호입니까? 파란 신호입니까?
다 복합되죠, 그거.
<laughs> 예, 차라리 신호등이라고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laughs>
<laughs> 그래요.
네.
네. 어, 원래 고향이 속초입니까?
예, 속초입니다.
어우,
음, 뭐 장경수 씨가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마는,
예, 속초죠. 예, 예.
어, 어, 진짜 먼 데서 오셨네요.
어, 그래요. 음, 음,
<laughs>
강원도도 가다 보면 쭉 가다 끝에 속초가 나오더라고요.
음,
그렇게 멀지 않죠, 이제는. 뭐 옛날하고, 예, 옛날하고 한 두 시,
지금은 안 멀어요? 그 멀, 멀지 않으면 뭐 한 시간에 간단 말이에요?
안 되죠. 두 시간 넘게 걸리죠.
<laughs> 네, 속초가 좋아요.
예. 어, 속, 속초라고 하면 이제 강원도 아주 멀게 생각되는데 요즘엔 뭐 도로가 워낙 잘 뚫려 가지고 예, 뭐 한 시간 반, 두 시간이면 뭐 좋게 갈 수 있는 곳이 속초 아닌가.
그럼 우리는 멀게 생각이 들어가. 네. 어.
네.
맞습니다.
예.
네.
그 모자를 평상시에도 꼭 그렇게 쓰고 다니십니까?
안 쓰다가 그 어떻게 또 쓰게 되고 그래요.
예.
모자를 원래 좋아하기 때문에요.
네.
예.
예, 겨울에도 빵 모자도 쓰고.
네.
아니 근데 잘 어울리세요.
아, 예,
음.
네.
감사합니다.
예. 거기 뭐 코수염도 좀 기르고, 어.
예, 예, 예.
이 코수염 보면 이제 나이가 나오 하얘서.
<laughs> 그 뭐 어차피 나이가 오픈된 거니까 제가 육십구 년도에 데뷔했으니까네.
<laughs> 예, 예.
어우, 대단하시다.
예, 예, 예.
어우, 굉장히 오래되셨네요. 지금 보니까.
오래됐죠.
그러면 우리 누님하고도 나이는 좀 차이는 있겠죠?
아이, 제가 한참 나죠. <laughs>
<laughs> 예.
아니야, 많이 안 보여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음. 예.
칠십은 넘으셨어요?
그렇죠.
음.
예, 예.
넘으셨어요?
<laughs>
아, 칠십은 넘었지. 육십구 년도에 데뷔했으면.
그러니까 육십구 년도를 계산하게 되면은 나이가 대충 나오죠.
음. 예.
어,
제가 이 지금 무대에 서기까지 그 걸린 시간이 사십육 년 걸렸어요. 사십육 년 만에
어.
어, 세상에.
다시 가지 말라고를 편곡 다시 하고 리메이크를 다시 했습니다, 지금.
음. 그 리메이크 다시 해서 부른 시작한 지가 언제예요?
그래서 다시 온 지가 지금 요번에 다시 시작했죠. 가지 말라고를요.
어, 그래요.
어, 음악이,
어.
예.
노래가 그렇게 좋죠?
아유, 그 뭐 하, 그 뭐 한이랄까.
생각나요? 네.
예.
음. 지난번에 아이네 티비에 출연했을 때 보니까 아, 노래도 아주 잘하시던데, 어, 그날 이건 이 노래 부르셨나요?
예, 예, 예.
가지 말라고를?
예, 가지 말라고 불렀습니다.
음.
어, 그러셨구나.
예, 예.
아, 뭐 노래를 부르신 연역이 막 그냥 노래 속에 파묻혀 나오더라고요. 예.
음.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첫 곡 일단 들어보고 나서 음,
네, 신우 씨의 노래 빨리 듣고 싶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준비해 주세요.
네, 무대로 올라가 주세요.
가지 말라고.
예, 예.
네.
예. 이 노래를 부르던 분이 안 부르면 건강에 안 좋아.
아우,
응? 어.
노래가 참 좋은 겁니다.
음.
인생의 활력소입니다.
누님도 집 동네에서도 노래방 가서 노래 자주 부르신다며.
혼자라도 난 노래방 들어가서 하다가 가요.
한 시간 하다가 끝나버리면 불러가지고 나 누구요 이렇게 하고 또 더 시간 더 넣어달라고.
네. 그 집에 있던, 네. 그러면 시간 좀 더 굳어서 또 하고 집에 가서 남편한테 혼나면서도 노래는 하고 들어갑니다.
<laughs> 예. <laughs> 이즘이야 눈치 볼 것도 없지만.
<laughs>
<laughs> 자, 우리 신호 씨가 불러드립니다. 가지 말라고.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붙잡아도 부리치고 가버린 사랑. 헤어져 떠나갈 땐 얄밉던 그 사람이 지금은 어느 곳에 무엇하고 있을까. 흘러간 세월 따라 그리움 쌓이는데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붙잡아도 부리치고 가버린 사랑. 떨어진 꽃을 안고 한없이 울어 울어 가버린 그 사람을 잊을 수가 있을까. 그리운 마음속에 상처만 쌓이는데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붙잡아도 부리치고 가버린 사랑, 가버린 사랑.
네, 가지 말라고.
오, 무대 서니까 열정이 다시 나오시네요.
음.
노래가 저렇게 좋은 거예요.
누님, 가지 마.
네.
<laughs> 예.
<laughs>
어서 오세요.
네.
네. 어, 뭐 이게 딱 모습에서 풍겨 나오는 음?
네. 네.
노래가 어, 아주 이지겠죠.
노래를 아주 진지하게 부르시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근데 연세에 비해서 의상 입으신 것이 뭐 청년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모자를 쓰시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요?
예.
어울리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김삿갓은 아니신데 너무 멋있어요.
음, 음, 그래요.
노래, 네.
오늘 오늘 추석인데 오늘 아침에 차례는 지내셨나요?
어저께 올라왔어요.
아, 어제 올라오셨어요?
예, 어제 올라오고 그냥 통화만 하고 그냥 뭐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냥.
네.
예.
예.
<laughs>
<laughs>
노래하고 싶어서 어제 올라오셨네요.
예.
그렇죠. 예.
네.
음, 그래요. 오늘 또 오게 되면 또 차가 교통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미리 오셨나 보구나.
예, 미리 왔습니다.
예.
네. 저도 어저께 강원도 원주에 가가지고 그, 그 교통방송에서 세 시간 동안을 떠들었는데 오는데 난 주차장인 줄 알았어요.
예.
그렇게 막히더라고요.
예.
많이 힘드셨겠네요.
어.
네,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원주 교통방송 가서 나오셨어요?
예, 세 시간 동안 떠들고 노래를 네 마디 했는데 내가 너무 뻔뻔해요.
오. <laughs>
반주가 맞지도 않는데 혼자 떠들었어요.
어휴.
네. 근데 노래 좀 제대로 하라고 그래요.
뭐라고 안 해?
<laughs>
<laughs> 예. 누나의 타이틀곡은 여정이란 노래인데 그 노래는 잘 안 부르시고 맨날 뭐
나는 시끄러운 게 좋지 조용한 노래가 싫어요.
모정의 세월 아니면 안동역 이런 것만 부르시더만.
그래 요즘은 그 별빛 같은 내 사랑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요.
네.
어, 그게 가요 무대에서 부를 때 보기 좋았어.
자기 전에도 한마디 그 부르고 자요.
아, 좋죠.
예.
노래할 때가 좋죠.
예, 예.
네, 노래가 참 우리 인생의 활력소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예.
음, 그래요.
그리고요, 노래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 없습니다.
네.
착합니다.
음.
저기 현당 씨도 앉아있지만 너무 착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착한 게 어느 땐 좋을 때도 있지만 손해볼 때도 많이 있습니다.
네.
어떤 때는 좀 착하지 않을 때도 있어야 됩니다.
<laughs>
<laughs>
<laughs> 그래요. 오늘 누님이 좀 말씀이 좀 많으시다.
아니, 오늘 말을 많이 하고 싶어요.
음,
그동안 못했기 때문에.
예.
며느리한테도 요즘은 말을 못해요. 아들이 야단을 하니까 반찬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야 여기 좀 뭐 좀 더 들어가라 그러면 어머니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미...
이제는 아들도 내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주는 대로 드세요.
네, 말 못해.
<laughs> 설마 어, 그 방송에서 그냥 웃자고 해보는 소리고.
네, 네.
네.
나 이것도 우리 아들이 혼나고 따지러 올 줄 알지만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네.
네, 신호 씨.
예.
어, 오늘 추석인데 어, 속초에 계시는 분들하고 어, 지인들한테 한 말씀 하시죠.
한마디 하세요.
뭐 특별하게 할 얘기는 없고요. 일단 명절이 왔으니까 좀 즐거운 추석 보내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네.
음, 음.
음.
예, 속초가 좀 예쁘게 변했으면 많이 좋겠습니다. 예.
음.
관광지니까 아무래도 거기가.
그렇죠.
예, 예.
아유, 간단하게 말씀도 잘하시네.
<laughs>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노래 듣는 게 좋겠어요.
자, 신호 씨의 호랑나비, 김흥국의 호랑나비가 아니라 어,
아, 나 그거 호랑나비 그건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호랑나비는 칠십팔 년도에 나온 거예요.
아,
예.
어 그래요.
어떤 호랑나비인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무대로 가주십시오.
예, 예.
예, 예.
네.
네, 오늘 멀리 속초에서 오신 우리 가수 신호 씨 모시고 얘기를 했는데, 뭐, 예,
네. 너무나 진지하세요. 말씀을 뭐 잘 안 하셔도 노래를 열정적으로 하시니까 우리 노래를 듣죠.
예, 네, 네. 육십구 년도에 데뷔해서 어, 다시 리바이벌 해서 이제 불렀는데 호랑나비 칠십팔 년도에 어, 발표했다는 노래를 오늘 이 시간에 또 발표를 다시 한번 불러주시겠다고 합니다.
아, 네. 네.
가지 말라고 호랑나비, 우리 시청자분들 많은 기억해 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곡 신호가 불러드립니다. 호랑나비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호랑나비 날아가다 머무는 곳엔 내 마음이 설레이며 기다리던 곳, 기나긴 겨울 동안 푸른 꿈 꾸며 호랑나비 기다리던 곳. 호랑나비 머물다가 날아간 곳엔 간직했던 푸른 꿈이 나래를 편다. 여름 지나 가을 가고 겨울 올 동안 푸른 꿈은 익어간다. 모진 바람 찬바람도 무섭지 않네. 꽃피는 봄이 오면은 너의 정을 다시 찾으마.
모진 바람 찬바람도 무섭지 않네. 꽃피는 봄이 오면 너의 정을 다시 찾지 마. 너의 정을 다시 찾지 마. 너의 정을 다시 찾지 마.